예예. 오! 야! Come on, you're right.
나 이번 주에 축구 보러 가.
어? 한국에도 풋볼펍이 있어?
아니, K리그 대전 대 서울.
What?
대전 하나시티즌이잖아. 하나금융그룹이 지원해.
뭐 하나? 거기 내 주거래가
임유진이 시축도 왔는데?
내가 아는 그 예쁜 애들이 거기 왜 가?
그러면 K리그 응원가도 들어볼래? 엄청 좋아.
아니 거기 팬들 뭐 목소리 나오나? 좀 친해?
그치? 지금 대전 중계하는데 같이 볼래?
아 근데 걔네 so boring 하잖아. 어. 뭐야 이거?
보니까 재밌지? 대전 가서 직접 직관하자.
같이 가자고? 뼈수까지 레즈라 절대 안 가.
연우야!
홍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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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성.
초록이 퍼스널 컬러다. 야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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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우린 영원한
직관 후 뭐하냐?
대전의 아들. 죽지 말라고. 아, 진짜. 말라고.